난고
커져라. 우리 집에 놀러와.
나와라, 옷! 가자. 아? 아? 눈 깜빡이지 말라고. 하! 하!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가자. 아?
아니하면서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아? 손에 손잡고.
눈 깜빡이지 말라고. 하! 하! 어? 나와라, 검의 그림자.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하! 계속 공격해! 짜잔! 반짝이는 순간!
마무리. 작업 끝. 회수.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몇 발 남았게! 이건 보사탕?
구수병
현재의 이름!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숨을 곳은 없어. 하! 야! 자! 눈 깜빡이지 말라고.
이따가 조금 앞.
아묘의 환상!
허! 야!
아?
허! 손에 손잡고 우리 집에 놀러와.
하늘의 이치가 진군해.
나와라, 옷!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나와라, 검의 그림자. 가자. 하! 야! 등장! 온 세상을 따뜻하게 계속 공격해!
잡았다. 아프다고 울지 마. 얽혀들어라.
내가 못... 야호! 헛! 헛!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핵발포! 바위 원석이 조심해! 흑! 불타올라라!
마무리. 작업 끝. 잡았다. 아프다고 울지 마.
이깟 상처 따위 조심해! 온 세상을 따뜻하게! 계속 공격해!
회수. 어떤 수가 나오려나? 아프다고 울지 마.
총 공격을 시... 저기 안녕!
정면 기습이다! 눈 깜빡이지 말고.
날 보.
우리 집에 놀러와.
단죄의 이름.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하! 하! 숨을 곳은 없어. 눈 깜빡이지 말라고. 어? 아? 하! 하! 가자.
이게 하늘의 이치.
헤이.
암야의 환상.
나와라, 검의 그림자. 눈 깜빡이지 말라고. 하! 어? 하! 가자. 아? 어? 눈 깜빡이지 말라고. 숨을 곳은 없어. 아? 하! 하! 가자. 계속 공격해!
등장! 온 세상을 따뜻하게!
이깟 상처 따위! 아프다고 울지 마. 얽혀들어라.
저기 안녕. 저기 안녕.
네가 올 것을 예언해.
계속 공격해!
춤춰볼까? 영원한 오아시스를 위하여!
반짝이는 순간!
구라바디의 꽃처럼! 대단한 배 마무리. 작업 끝. 회수.
아직이야. 적어도.